싱크대수전 선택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포세이돈 원홀 싱크 전면 싱크대수전 POSE-원 삼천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깔끔한 전면 조작으로 사용이 간편하며 견고한 내구성과 뛰어난 내식성으로 오랜 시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물줄기 조절이 부드럽고 정밀하여 설거지와 세척이 더욱 편리하며 한 번의 조작으로 원하는 수압과 수량을 쉽게 조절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현대적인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울리면서도 실용성을 놓치지 않는 이 제품은 싱크대 공간을 더욱 깔끔하고 세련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포세이돈 싱크대 수전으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